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이번 시간에는요, 어, 그 육효, 어, 결혼점. 우리가 뭐 남자 여자, 여자는 남자, 남자는 여자 이렇게 인연에 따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일륜지 대사라고도 하죠. 예, 중요한 그런 대사라고 그러는데, 뭐 과거에는 음, 그냥 뭐 남, 뭐 배우자가 잘못되더라도 그냥 눈물 흘려가면서 독수 공방하면서 어, 그렇게 이제 지냈던 시절도 있었고, 또 이혼하면 무슨 뭐 큰 죄를 짓는 것처럼 어, 그 눈초리도 따갑고 시선도 따갑고 뭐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불과 어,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 이혼이라는 것이 뭐 이제 뭐 <clears throat> 한 사람 걸로 한 사람 뭐 나오니까 어, 뭐 돌신 포맨 있잖아요. 예. 돌돌 포맨 뭐 해갖고 두 번 갔다 온 사람, 세 번 갔다 온 사람 뭐, 뭐 크게 흉이 아니라고 얘기들 하는데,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살다 보면 뭐 이별 아닌 이별, 어, 사별 아닌 사별, 어, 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또 살아가는 게 인생이고, <clears throat> 만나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다 전생의 인연에 따라서 어, 만납니다. 그래서 한 두 번째 만나는 인연부터는 현생에서 또 새롭게 또 만드는 그런 인연 속에서 어, 그 지지고 볶고 살다가 그게 또 잘못되면 또 다음 세계까지 또 가는 게 또 인생사 아닌가 싶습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목이 이렇게 좀 많이 칼칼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 결혼점을 이제 보려고 그러는데, 예, 이 명리학에서도 이렇게 보면 어, 보통 한 뭐, 어, 두 번째 대운이든 세 번째 대운에 예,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 어, 요 시기 때 결혼들을 많이 하죠. 근데 요즘에 이제 결혼이 좀 어, 많이 늦어집니다. 어, 그것도 시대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흘러가는 거예요. 예. 모든 게 다 그래요. 그래서 명리학도 역이라는 게 이제 바꿀 역, 바꿀 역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바꿔서 생각도 해야 되고, 바꿔서 어, 봐야 되고, 또 전에 과거에 뭐 몇백 년 전에 있었던 그런 직업도 지금 현재는 현재에 대해서 어, 우리가 흐름에 의해서 학자들이 공부를 해서 거기에 맞춰서 어, 초점을 맞춰서 해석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예, 과거에 있는 그 어, 어, 고전이랄까? 어, 뭐 이런 것들을 무조건 버릴 필요는 없다. 어, 내가 꼭 필요한 것들은 내가 어, 꼭 암기하고, 어, 또 진짜 힘들어서 아니면 좀 별로다 생각하는 것들은 조금 제껴두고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명리학에서 어, 이 원국을 보다 보면 어, 남자는 또 여러 사람, 여러 어, 여자를 그 맞이해가면서 이혼 또 삼혼, 사혼가장도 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어떤 사람은 신, 저 허대가 멀쩡하고 신수도 허, 뭐, 뭐, 뭐 하나 빠지지가 않아. 어, 얼굴도 잘생기고 직업도 그 정도면 괜찮고, 그런데도 결혼도 못하고 오십, 오십 대 중반까지 가는 사람들도 없잖아 있단 얘기야. 예. 그런 것들은 다 그 대운에서 내가 어, 그 여자 운이 들어와야 되는 거고, 여자는 남자 운이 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계속 이별하는 거는 아, 그 일지가 어, 배우자궁이니까 일지가 대운에서 뭐 형충파를 막, 막는다든지 뭐 그러면 이별 아닌 이별, 사별 아닌 사별, 또 떨어져 살거나 각방 쓰거나 뭐 기러기 생활을 하거나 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아, 제가 어, 그 전에 에, 그 사주 명리학 올려가면서 어, 또 이, 이, 부분 부분이 얘기한 것을 어, 있을 거니까 한번 참고로 이제 보시면 될 것이고, 어, 저도 하도 많이 올려놔갖고 음, 그때 그 당시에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또 그 똑같이 얘기하면 말 못합니다. <laughs> 예. 어느 학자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과거에 제가 이렇게 어, 이거 그런 거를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그거를 똑같이 얘기하겠지 하고 또 물어봤는데 틀리게 나오더라. 그래서 에이 하더라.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뭐 공부해 보시면 이제 본인이 느끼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예. 근데 그걸 모르고 음, 조금 공부하신 분들이 아, 아니면 전혀 공부하시 안 하신 분들이 예, 학자의 그, 그 깊은 그런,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어, 관계 속에서 어, 그런 이해를 못해서 어, 조금 달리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자, 결혼점은 <clears throat> 그 육효에서도 어, 뭐 명리학에서도 원국에 나온다고 얘기했어요. 어. <clears throat> 자, 결혼점인데 이제 세는 본인이 뜻하는 거죠. 본인. 응은 상대방. 어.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찾아와서 물어봤다. 어. 그러니까 이 세가 본인이 이제 남자니까 본인이 용신이 되겠죠. 이것도 봐야 되는 거야. 근데 상대방 여자를 보니까 이게 더 용, 용신이 되는 거야. 이게 재성이. <clears throat> 이게 용신이 되는 거야. 이게 본인이 세니까 같이 봐야 되는 거지. 같이. 여기도 재가 있고 여기도 재가 있고 재가 용신 다현이야. 어. 그랬을 적에는 동된 게 용신으로 봐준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이 괘 속에서 남자가 봤는데 <clears throat> 재성이 두 개 있다. 아, 이랬을 적에는 어, 뭘, 뭘 체크를 하냐면 음, 재성 혼잡이구나. 어, 이때는 아, 내가 한번 <clears throat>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날 수도 있구나. 상대방 여자가 봤을 적에 그렇단 얘기죠. 어. 그리고 반대로 여기 또 여자가 봤을 적에는 관성이 이게 혼잡으로 돼 있잖아. 어, 관, 관성이 혼잡으로 돼 있을 적에는 어, 여자도 한번 갔다 온 있는 그런 여자, 여자구나. 어, 아니면 살다가 또 헤어져서 다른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괘구나. 그렇게 또 좀 봐줄 수가 있는 거죠. 예. 여기 동이, 손이 동이 이게 손이 됐단 얘기예요. 이게 <clears throat> 재, 화, 손, 재, 변, 손. 어, 손이 됐어. 그러면 일단 세가 강한지 약한지를 봐야 되는 거야. 어. 이때 이 휴수가 됐단 얘기야. 어, 휴수가 됐을 적에는 나라는 사람은 관직에서도 어, 관, 관이라는 게 뭐야? 어, 본인한테는 일, 일이잖아, 일. 어, 일이 별로 어, 없다. 어, 별 볼일 없는 직업, 직장인이다. 어, 또 놀고 먹는 그런 논팽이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어, 직장운이 없다. 어, 여자를 또 봤을 적에 어, 여자도 이 효수가 됐단 말이야. 어, 효수, 극을 맞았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이때도 여자도 마찬가지로 어, 별 볼일 없는 여자다. 어, 좀 힘도 없고 돈도 없고 어, 백도 없고 그런 여자다 라는 것을 이제 여기서 효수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들 상대방들은 둘 다 그런 결혼할 능력도 없고 어, 뭔가 좀 이렇게 막혀 있는 그런 괴단 얘기죠. 어, 그래서 결혼점을 봤을 적에 중점으로 이제 본다는 얘기야. 이런 이제 동이 됐다. 동이 됐을 적에는 어, 새에게 생을 해주는 그런 형국이에요. 이 재생관. 어, 동이 돼갖고. 그랬을 적에는 이 응 상대방이 더 결혼을 서두른다. 어, 서, 서두르는 그런 이유다. 어, 근데 여기서 변 손이 됐단 얘기야. 어, 이게 화 손이 됐을 적에 손은 여자로 봤을 적에는 어, 자식도 되는 거고 남자가 봤을 적에는 자식이 되는 거야. 어. 그건 이 남자와 썸을 타서 어, 연애를 해서 자식이 잉태를 한 유형이라, 유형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잉, 잉태를. 어. 근데 여기서 여기 보면 극이 돼 있는 거고, 어, 여기서도 또 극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극이 되면서 해두생이 됐는데 해두생이 공망이야. 어. 손이 공망이야. 공망했을 적에는 해두생 역할을 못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있으나 마나한 자식이고 언제든지 절지가 절지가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 자식을 낙태를 할 수 있는 그런 뭐 유산이든지 낙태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자식을 어, 지을 수 있는 그런 어, 공망에다가 절제. 예. 여기 만약에 해다 해, 했을 적에 <clears throat> 이달에 이 공망이 풀렸을 적에 자식을 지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어, 왜? 둘 다 자식 낳고 결혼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어. 그냥 결론적으로 여자가 동의, 자식이 임신되고 여자가 움직여서 어, 결혼하자고 달려들지만 남자는 그런 재력도 못 되고 여자도 마찬가지고 어, 이래서 자식은 불가피하게 요 사 일날 공망 풀렸을 적에는 자식을 지우고 어, 결혼을 못한다. 어, 뭐 이렇게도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결혼을 할 수가 없다. 어. 이게 이제 뭐 결혼점에서도 상당히 많은 이론들이 있어요. 어. 하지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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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그때 나오는 몇 가지 개, 개가 이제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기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해야 돼요. 어. 그러면 그 다른 그 그 뭐 각 개개 개의 그 특징들, 아, 그런 걸 잘 뽑아서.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중요한 거는 이 용신이 이 강한지 약한지, 용신과 세와 응의 관계가 무엇인지. 야. 그리고 이게 보면 <clears throat> 또 특징이 뭐냐면 귀문관살이 이렇게 많아. 어, 귀문관살, 어, 귀문관살, 어. 귀문관살이 많아. 자유도 귀문관살, 어, 축어도 귀문관살. 그래서 어, 이 추론코자에 추론하고자 어, 이 남자의 직업은 어, 그냥 뭐 박수무당, 아, 뭐, 뭐 종교인 이런 것도 나쁘지가 않다는 얘기죠. 어, 그런 쪽으로 흘러가는 그 신감을 어, 이런 쪽에 있는 그런 아, 남자가 아닌가. 아, 저는 이게 이 괘가 아, 예, 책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 것을 아, 이걸 보고서 아, 보다도 아, 조금 디테일하게끔 아, 육효 공부하시는 분들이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어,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보충 설명을 이제 해드린 겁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변원점이라는 거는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내풍항에서 어, 화풍정으로 이렇게 바뀐 거죠. 예. 이게 다 봐야 돼. 이거로 이게 이 백호대살이 이 제, 제가 백호대살에 제가 이게 초요에 있을 적에는 아, 이 남자로 봤을 적에는 자식과 여자에 대해서 큰, 항상 근심 걱정에 끊이지 않고 이 여자가 무슨 뭐 이렇게 아, 일찌감치 이별 아닌 사별, 사별을 했다 그러면 무슨 뭐, 어, 뭐 약 먹고 잘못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위장병으로도 잘못될 수 있는 것이고 뭐 이런 걸 추론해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백호대살이고 어, 귀문이니까 어, 손 자식과 처가 귀문이니까 어, 이런 한스러운 그런 사람이다. 어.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관이 관이 이게 양효기 때문에 자인진이란 얘기예요. 자, 아, 자축인이란 얘기지. 예. 인이라는 그 인자는 또 뭐냐? 어. 이것도 어, 이 관을 어, 관이 이, 이 관이 이 괴, 괴신을 괴신을 그걸 하기 때문에 뭐 원한기, 예. 뭐 이런 것들도 될 수 있는 거죠. 원한기. 예.
또 뭐가 또 있을래나, 어, 형제의 기가 또 발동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요런, 요런 그 형제기를 또 이렇게 달래주고, 어, 그래서, 어, 뭔가 이렇게 풀어도 주고 그래야 할 그런, 어, 괴, 괴상이란 얘기지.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도. 그러니까 하나만, 하나만 봤을 적에는 결혼운이 있느냐? 예, 결혼운이 있습니다. 어, 응이 동해갖고 여자가 나한테 생했기 때문에. 하지만도 이게 서로 슈수가 되고, 어, 뭔가 모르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다. 아, 그렇게 보는데 그 결혼하려는 동기는 이 자식이, 예, 자식이 이렇게 또 손이 있는데 이게 공망에 맞아서, 어, 뭐 사해충이든지 절지 맞아 있기 때문에, 예, 이 자식은 지울 수밖에 없고 내 인연이, 인연이 아닌 자식이다. 이렇게 또 봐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육효 공부도 이렇게 하다 보면 뭔가 이제 재미가 있어요. 예, 하나하나씩 터득하는 그런 재미. 그러니까 저도 그런 재미로 공부하는 거지, 이런 재미가 없다 그러면 절대로 공부 못 하겠죠. 힘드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한 것을, 어, 여러분들께 허심탄회하게, 어, 이 그 육효에서도 각 파트별로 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결혼점을 이제 오늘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 어, 눈에 들어오시고 공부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면, 어, 저와 같이 이렇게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예. 자, 이제 뭐 오늘 또 이렇게 날도 많이 저물어지고, 어, 껌껌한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어, 밥도 지금, 어, 그냥 간단하게, 어, 한 그릇 먹고, 어, 또 이상하게 또 오늘 동영상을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아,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이게 저도 이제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꼭 이렇게 날짜 언제 날짜 뭐, 뭐 정해서 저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예. 뭐 이게 이 주 후에 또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그냥 뭐 한 달 있다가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그거는 이제, 어, 신에서 됐다, 어, 이제 그만해도 된다라고 하, 예, 일러줬을 적에, 예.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적겠죠. 예. 그전에는 여러분들과 저와 같이 이렇게 저도 공부하면서, 어, 하나하나씩 이제 익히는 거고, 어, 또 보-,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계속 보다 보면 뭔가 하나 이렇게, 예, 이제 이렇게 딱 와 닿을 때가 있어요. 예. 그 느낌이 이제 오고, 아, 이, 이 공부는 내가 꼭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을 적에는 절대로 늦은 게 아니에요. 어.
뭐 저도 이제 뭐 육효 공부한 지가 일 년 반뿐이 더 됐겠습니까? <laughs> 예. 맨 처음에는 잘 뒷불도 모르면서 어, 그냥 의욕에 앞서갖고 그냥, 그냥 막, 막 개내서 어, 조금 음, 허술한 그런 통변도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 공부하다 보니까 어 그게 아니다는 거야 이제 이것도. 어. 공부할 부분도 상당히 많고 연구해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아, 이 부분도. 어. 그 유형들이 또 있단 말이야 이것도. 그래서 저는 무슨 책을 보든지 간에 그 책에 일단 좋은 책을 제가 이렇게 얻어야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 아, 요런 부분은 내가 좀 더 응용해서 어, 통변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어, 별도로 또 공부를 더 해요. 예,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명리학이든 육효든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뭐 조금이라도 도움, 도움이 되면 됐지, 아, 뭐 해롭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 처음에 배웠을 적에는 아장아장 걷는데 그냥 의욕에 앞서서 하다 보니까 조금 아, 실수도 있고, 예, 조금 뭔가 어색하고, 예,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저도. 근데 지금은 조금씩 이제 조금 낮은 거지. 예, 강의하더라도 좀 낮이고 조금 고급적으로, 어, 핵심적으로 이게 통변도를 하고, 어, 또 이렇게 어, 설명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어, 내공을 쌓는 거죠. 제가. 내공을 쌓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쌓아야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꾸만 이 자리에 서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훗날에, 예, 이렇게 어, 온라인이 아니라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다 이제 서로 다 마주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앞에, 예, 계신다는 거 가정하에서 제가 자꾸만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 저는 어, 많은 사람 앞에 한번 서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떨리지. 예, 당연히 떨리지. 예, 그러니까 얼어버리면 어떡해. 예. 그러면 내 능력 발휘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어. 그런 것들이 조금 내공 쌓아가면서, 어. 그러니까 처음 또 하다 보면 좀 부분이 실수도 있겠지. 예, 그런 것들은 예쁘게 봐줘가면서, 어, 이렇게 호응도 해주시고, 어. 야, 그렇게 해야 저도 신이 나서 이렇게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저도 그냥, 그냥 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어. 이 궁극적인 목적은, 어, 도경천약사를 알리는 겨, 계기도 되고, 또 훗날에, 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가 멋지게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내공을 쌓는 것도 되고, 어, 또 보시는 분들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하나 또 이제 또, 어, 음, 몰랐던 부분들을 어, 체크해두고 또 배우고, 예, 서로 그렇게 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아, 여기 앞에 서서 강의하고 그러는 거지, 뭐 제가 꼭 잘났다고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저는 항상 부족한 게 많아요. 예, 부족한 게 상당히 많고, 어, 명리학 같은 경우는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는 게 명리학인 것 같고, 항상, 항상 부족하고, 이 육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어, 과거에 실망을 많이 시켰던 부분들을 또 육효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어, 실망을 덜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노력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동자 선녀 차렷! 아까 그 동자가 예, 그 인사도 못 드리고 그래갖고 조금 서운했나 봐요. 그래서 예, 하나로 끝냈는데 제가 또 이렇게 어, 명리학 그 강의에 의해서 육효과장 이렇게 하는 것은 동자가 또 인사드리려고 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렷! 노래 준비 시작! 야! 무슨 노래 부를까? 노래 시작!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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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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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우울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깊은 밤 잠 못 들 때 나 전화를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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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조건 달려가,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 짠짠짠 짠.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동자선녀. 팡, 팡, 팡.